미션, 사이드 미션. 뭔가 이쪽으로 날아오다 2. 이거네요. 이게 무슨 퀘스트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래인가? 아래인가봐요. 거침없이. 신문 배달 알바였나요 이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키님 팔로우 감사해요. 착지! 실패. 착지! 좋았어. 여기. 뭐야, 왜 폐가망신이라도 한 듯이 이렇게. 예, 흑룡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이쪽으로 날아오다. 아, 그때 배달부잖아. 저기 잠깐, 이 냄새 뭐지? 으악, 뭐야, 엄청난 냄새. 나도 모르겠어. 아무래도 즐거운 배달은 못 될 것 같지.
이브이볼레
이런 건 배달하면 안 돼. 받게 될 불쌍할 사람도 생각을 해야지. 뭘 보내길래. 냄새 맡고 죽겠다. 아내들은 도대체 뭐가 든 거야? 배달부는 질문을 하지 않는 법.
줄레트
확실히 말해두지만 그거 배달 도와줄 생각 없거든. 하지만 내가 부탁할 사람은 너뿐이야. 벌써 동료 배달부 5명이 냄새에 당했어. 나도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야, 뭐야 이거! 최소한 너는 능력을 이용해서 직접 들지 않고 옮길 수 있잖아. 혹시라도 내려놓고 쉬고 싶다면 그래도 괜찮아. 튼튼하게 싸두었으니까 부서질 일도 없을 거야. 여지껏 배달에 실패한 적은 없어. 이것이 첫 사례가 되었으면
라비호
괜찮아? 얼굴이 점점 노래지는데. 수치는 하비나 저택에서 고용인으로 일하는 사람들 중 한 명이야. 고용인 거주구는 저택 옆에 있으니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부탁해. 더 이상은 못 보자. 예, 안녕하세요.
우주시
잠깐만, 언제 내가 이걸 옮기는 걸로 결정된 거야? 도망간다. 사람이 도망가. 야, 이 안에 뭔가 심상치 않은 검은 악의가 느껴지는데 이걸 들고 가라고? 마치 고오스를 가둬놓은 듯한 이걸? 좋아, 레이 하비나의 고용인에게 이걸 전하는 거지. 좀 죽겠다. 좀 쉬어야지.
냄새나는 물건 배달. 냄새나는 물건을 중력체크로 가지고 있으면 캣이 풍겨나오는 냄새에 괴로워하며 인내막대가 상승합니다. 인내막대래. 막대가 최대치에 달하면 캣이 기절합니다. 와ಪ್소사. 내려놓고 초기화시키란 얘기네요. 마을이나 시민들을 해치지 않도록 높은 곳에서 물건을 떨어뜨리지 마세요. 무려 해친다는 표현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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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가자. 일단 조금씩이라도 위로 이동해야 돼. 인내 게이지가 달기 전에 일단 여기 이곳 지역에서 최상층으로 갑시다. 일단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서 잠깐 쉬어. 여기서 잠깐 쉬고. 와, 신선한 공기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야, 인내가 생각보다 빨리 차네요. 가자. 또 올라갑시다. 그러니까 냄새가 얼마나 진하면은 이것 때문에 기절을 할 정도야. 잠깐만, 게이지 먹으면서 가야 돼요. 이거 떨굴 수가 있기 때문에. 됐어. 저기인데 일단 여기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인내가 이게 제일 가까운 데 같은데? 야, 인내! 인내! 잠깐만! 조금만 더 참아, 개짱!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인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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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 참아! 놔, 놔, 놔! 그냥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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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 그냥 놔, 그냥 놔, 버려! 떨궈, 떨궈, 그냥 버려! 그 다음에 다시 주워! 가서! 가서 주워! 아이언맨! 맙소사. 그렇게가 안 되네요, 이거. 그렇게가 안 돼. 너무, 너무 빨리 떨어져, 이거. 너무 빨리 떨어져, 이거. 일단 잠깐 저기서 아까 쉬던 거랑 똑같이 쉬고 인내 좀 채우고요. 쉬면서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여기 저기에서 쉬려고 한 건데 생각보다 멀었어요, 이게. 어디서 쉬어야 되냐, 그럼? 응? 왜 이렇게 가까워졌지? 아까는 안 이랬는데? 이거 왜 이렇게 가까워졌나요? <laughs> 아까도 이렇게 가까워졌나?
저기요, 여러분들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왜 안 도망가니, 얘네? 일단 들고 어디로 갈까? 어디에서 한번 쉬어야 될까? 이번 목적지 저기서 한번 또 쉬자. 여기서 쉬어. 저기요? 도망가시는 게 좋을 텐데. 그 다음 목적지를 계속 잡아야겠어. 그 다음엔 저기. 애초에 저기가 도착지가 아니네요. <laughs> 일단 저기로 갑시다. 저기요, 도망가요, 여러분! 으악! 내가 바로 커플 브레이커. 저긴데. 일단 가까운 바로 직선으로 올라가서 이 정도는 갈 수 있을 거야. 이 정도는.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죠? 여기까지 가서 일단 쉬자. 상층부, 이런 상층부에 이게 필요할 사람이 있을까? 어우, 죽을 뻔했네. 꼴 좋다 부자놈들. 꼴 좋다 부자놈들. 좋은 생각 났다. 좋은 생각. 물에 씻으면 냄새 안 사라질까요? 전방. 물에 넣어도 안 사라지는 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김밥. 물에 넣어도 안 사라져. 자, 다시 채우고 갑시다. 다 왔어. 욱, 토할 것 같아. 호수만 오염됐어? 아, 안돼, 거의 다 왔는데. 의식이 멀어진다. 이제 무리야. 눈앞이 깜깜해. 용녀는 눈앞이 깜깜해졌다. 지쳐버린 <laughs> 캣을 데리고 포켓몬 센터로 갔다. 엄마. 뭐야 이건? 야, 운도 좋아? 떨어진다. 야, 상자는 그대로 있는데? 큰일 났다.
오, 야, 운도 좋아.
응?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지?
와?
괜찮니? 너 하늘에서 떨어졌단다. 냄새 때문에 기절했나봐. 잠깐, 수화물 어딨죠?
어?
수화물? 미안하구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레이하비나에 있는 사람에게 끔찍한 냄새의 수화물을 <laughs> 배달하고 있었거든요. 야, 이거 뭔 막말이니? 후레신이 빨로 감사해요.
러프에.
수화물은 잘 모르겠지만 방금 전에 이상한 냄새가 나는 중력선이 지나갔었어.
주모?
그거 같아요. 그 중력선이 어디로 가는지 예상되는 곳이 있나요?
이모?
포트 비스말리아로 갔던 것 같은데.
시플렐라.
비스말리아! 이런, 서둘러야겠다. 어디야, 어디? 가봅시다. 하필이면 비스말리아인 거야? 비스말리아? 군기지 아닌가요? 저기? 군기지 아니야 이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 쏘지 않잖아. 냄새 난다고 안 쏘나? 야, 쟤 얘는 맞을 거 생각하고 온 거야. 이거 상자 하나 때문에. 야, 책임감이 특출한 아이야. 설마 수화물이 저지른 짓인가? 수화물이 사람을! 야, 이거 뭐야? 완전 화학병기 아니야? 수화물에 다들 당한 건가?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냄새가! 무슨 일이냐, 경비병. 다들 죽고 말 거야. 니놈 소잉이가 바로 네가 그 물건을 가져왔구나.
이블라.
아니에요, 제가 아니라. 그렇지만 죄송합니다. 어서 수화물을 회수해서 도망쳐야만 해. 꼭 도망칠 필요가 있나요? 그냥 때려잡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갈게. 알았어, 알았어. 수화물 맛 좀 봐라. 수화물 맛 좀 봐라. 어때, 수화물이야? 어때? 야, 멀쩡하잖아, 수화물 있어도. 엄마, 수화물 터진다! 가, 가, 가. 그냥 가자. 그냥 가자. 도망가자. 어디로 가야 되는데? 때려잡아야 돼? 왜 아무런 미션이 안 뜨죠?
이 물건이 문제를 잔뜩 일으키잖아. 서둘러 배달하고 손을 씻어야겠어. 수화물을 배달하라. 엄청 먼데? 엄청 멀잖아요. 야, 인내가 별로 안 단다 갑자기? 인내가 별로 안 달아요. 익숙해졌나봐. 코가 마비됐나봐. 잠깐. 나 이럴 때가 아니야. 아, 됐다. 중력 게이지 다 달게 하지 않고 그냥 잠깐 중력을 풀어가지고 회복을 하면 되네. 이게 빨리 가면 괜찮나 보다. 잠깐 인내 좀 채우고. 됐다. 여기야. 야, 뭔데 이런 걸. 여기 배달요. 어서 가지고 가세요. 잠깐, 그 냄새는? 엄마표 피클! 도착했구나. 피클? 그게 음식의 냄새라고요? 아, 이 자극적인 냄새. 역시 엄마의 피클은 최고야. 덕분에 오늘은 즐겁겠어. 내 기운을 보듬어 주려고 보내주신 게 틀림없어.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강퇴예요, 강퇴. 엄마 고마워요. 배달해줘서 정말 고마워.
Sui.
천만에요. 야, 애초에 피클에 이 정도의 화학적 능력을 가지고 있... 피클이라고? 아무튼 훌륭한 배달이었어. 이 기회를 바탕으로 앞으로 냄새도 차단하는 포장재를 개발해야 할지 모르겠군. 가시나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Sui.
그거 좋은 생각이야. 피클 냄새는 결코 맡고 싶지 않거든. 그렇지만 짐을 받은 사람은 굉장히 기뻐했었지. 이것이 바로 배달부의 보람일지도 모르겠어.
Sidukua sonju biset shuidu.
뭐야 이건? 나는 가슴을 채우는 푸근한 기분과 함께 필사적인 샤워 욕구를 지니고서 방가 정착지로 돌아왔다.
Viola duraset kledusun kinu.
그런데 내 앞에서 사람들이 모두 썰물처럼 갈라지는 것이었다.
냄새나나봐. 냄새나서 썰물처럼 갈라졌어. 뭔가 이쪽으로 날아오다 2 완료. 냄비 사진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아, 방과 정착지. 근데 정착지 가면 이벤트 발생 안 하나? 거기 사람들이 있나? 애초에? 냄비를 얻었대요? 이건 뭐야? 나 이런 거 얻었었어요? 뭐야 이거? <laughs> 냄비. 이게 어딜 봐서 냄비야? 냄비? 이거 그냥 대전 저지르로밖에 안 보이는데? 굉장히 은근슬쩍 사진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서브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뭐하는 게임이에요? 그냥 뭐 액션 RPG 게임.